지금 정의와 진실을 모르고 이 대한민국이 찬탈된 부분은 저 야당 국계들 쓰레기 같은 정치인들 때문에 이 대한민국이 문재인에게 전복되었다는 것을 국민이 이제는 서서히 서서히 깨고 있습니다. 지금 21세기 2019년 6월 23일 70년 만에 이런 대한민국은 문재인이가 말했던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나라를 만들겠다 했는데 국민들이 혼란스럽고 경제는 커진다 무너졌다 보시면 됩니다. 이 대한민국을 이젠 더 늦기 전에 국민 한 분 한 분이 깨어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.